내 머리. 우리 유튜브.
어?
우리 유튜브.
유두?
어? 아니, 잠깐만요.
이름.
에듀케이터 씨.
유튜브 이름.
천천히, 천천히.
쇼플레이 말고 유튜브. 우리
우리.
유튜브 이름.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자라처럼 이렇게 나와 있어도 돼요?
우리 유튜브 이름.
이만큼 나온 줄 알았어.
조용필 아저씨.
그렇지, 그게 낫지.
조용필 아저씨 노래. 바가지 헤어
헤어
유튜브.
유튜브.
헤어 유튜브.
단발머리.
우리 이거 들어오면 되게 좋아하잖아.
뭐?
우리 이거 광고주들이 들어오면 되게
그렇지.
최고지.
좋아하잖아. 안녕하세요. 저희 어디 업체인데요.
안녕하세요.
이거 돈 줄 테니까 이거 가능해요? 그런 거면 하면 우리가 좋아하는 거.
천천히, 천천히. 뭐가 이거 바다다다다.
패스. 우리 둘이 받은 거. 아니 우리 둘이 2013년도에 받은 거.
야.
의처증.
2013년도에 우리 같이 MBC 연예대상 할 때 받은 거.
2000
개그 열심히 해가지고 너도 받고 나도 받은 거.
빨라 빨라.
집에서 받은 거 전화.
아, 나 너무.
아, 왜 전화를 받아?
어?
아니 너랑 나랑 이렇게 했던 거 있잖아.
너랑 나랑
그러니까
뭉크 절규.
너랑 나랑 뭉크 저기.
내가 좋아하는 거.
어?
내가 좋아하는 거.
호떡.
아니 내가 삼겹살 먹을 때 꼭 먹는 거.
아, 먹방 스타일.
아 하고.
네가 남자 만난 곳
어디에요?
나이트클럽.
내가 좋아하는 거.
나이트클럽.
내가 좋아하는 거.
클럽. 카바레.
카바레 뭐야?
다 나오겠다 이제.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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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싱글 모임. 남자 고추.
아, 잠깐만.
야,
고추.
에이, 이거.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고추.
어? 아니 내가 좋아하는 거 남자.
남자.
고추야 정답이.
남자 고추 아니 남자야 고추야.
아니 근데
어떤 거야? 뭐야?
네 고추는 아니야.
내 기가 저기. 아, 이거 매운맛이 되네요.
아.
자, 이번에 매운맛을 한번 골라보는 것도.
네네.
아.
아, 나 진짜 못 먹는데.
자 그러면은
골라보세요. 천천히 해야 돼.
호떡집 차리셔야 될 것 같은데.
뭐라고?
잘한다. 여기 잘한다. 이 집 잘한다.
이 집 잘한다.
아.
아. <laughs>
연출님 이거 딱 씌워주는데 약간 띠리릴라.
아, 알아.
알아요, 언니 알아요.
잠깐만, 빨리 빨리.
소피 마르소.
파이팅!
아, 맛있다.
맞다 맞다.
노래 뭐였어요? 링딩동이었어요?
링딩동.
링 이거 링 딩동딩.
링동 링 언니도 링 링 링.
저 춤 맞아.
잠깐만, 이거는 그냥 골반 돌리기 아니에요?
갈게요.
걸그룹.
블랙핑크.
걸그룹.
걸그룹! 블랙핑크.
걸그룹.
걸그룹!
벌써 나가시.
언니 걸그룹 약한데.
빨리 말해, 씨, 빨리.
아, 이 노래.
걸그룹!
아, 걸그룹.
걸그룹 누구? 뭐 누구? 걸그룹 누구?
아, 이 노래. 자, 패스 패스.
지금 이거
패스 패스.
자, 한 번 꾸는 꿈.
이분이 맞추시는 거예요?
한 번.
한 번 꾸는 꿈.
한 번 주는 꿈?
아, 뭘 줘?
꾸는 꿈.
뭘 줘, 뭘?
뭘 줘?
호떡, 호떡, 호떡.
뭘 줘?
아니, 꿈을 꾸는데 한 번만 꾼다고.
꿈을 꿔, 꿈을 꿔. 한 번 봐주는 꿈?
그냥 만들어봐.
그럴 수 있지. 점쟁이?
그냥 해봐.
점쟁이?
어?
꿈을 꿔?
손, 손, 손!
야, 야, 넘겨, 넘겨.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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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넘겨, 넘겨.
아씨, 뭘 말아.
아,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 어.
어디야, 어디야? 우리 간대, 우리 간대, 우리 간대, 우리 간대. 그렇지.
같이
오,
바다?
갔어요?
어.
같이 갔어요?
같이 갔다고 여행?
여행 같이 갔. 잠깐만!
아, 내가 너랑 나랑 되게 좋아하는 거.
오!
운동, 운동.
뭐라?
너랑 나랑 되게 좋아하는 운동.
네.
너랑 나랑 되게 좋아하는 거.
연인도 아닌 그렇게 친구도 아닌 어색한 사이가.
운동! 골프!
그렇지.
오!
뭐야, 두 분 뭐야?
이상한데, 이상한데.
음식을 엄청나게 잘해요. 음식을 너무나도 잘해요.
음식 너무 잘해요.
그 드라마가 옛날에 했었어.
어?
오호나라, 오호나라.
아! 장금이, 장금이, 장금이!
뭔 장금인데?
내가?
아니!
<laughs>
맞아 언니, 맞아 언니.
쑥장금, 쑥장금, 쑥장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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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드라마 제목 뭐냐고?
맞아! 오케이!
장금이?
오케이! 오케이!
큰 장금이, 큰 장금, 큰 장금.
대왕 장금이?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맞아? 맞았어?
이거 해줘야 돼.
아니, 큰 장금.
이거 해줘야 돼.
어?
드라마 제목이 뭐야?
장금이.
끝났어.
끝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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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요.
아, 넘겨, 넘겨.
아.
우리 다낭 간 거 어디야? 다낭. 다낭 왜 갔어? 다낭 왜 갔냐고?
아, 간 이유!
나?
다낭 왜 갔어?
이유.
이유.
왜 갔어?
다 나갔다고?
급하게
다낭 왜 갔어?
다낭 왜 갔어? 행사!
오!
오.
나도 가고,
위험해.
내가 나온 거, 내가
우리도 가고 싶다, 행사.
네가 나오는 거 게스트!
발로 내가 이러는데.
내가 오디션 프로그램
잠깐만, 이거 뭐예요?
미스터 트롯!
숙행, 숙행,
숙행!
2
숙행!
예쁘다, 예쁘다!
1.
아.
몇 개 쳤어요, 언니들?
숙행 열차.
네 개.
와. 아, 하나 아깝다.
하나만 더 달렸으면.
아니요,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대장금, 대장금.
대장금.
아니, 대왕장금은 뭐예요? 아니,
나는 그 드라마가 장금인 줄 알았어요.
아, 애초에.
이거 딱 봐도
TV로 봐.
왜 안 알려줘? 알려줄 수 있잖아.
TV로 봐, 오빠도 유튜브로.
아, 뭘 걸릴까?
뭔가 하나 나올 때 됐는데? 우와!
와.
단호박 같은데?
이거구나.
단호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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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호박.
맛있죠?
단호박. 나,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이겨내면 괜찮아.
맛있어!
우리 거! 형님, 우리 거 진짜 우리 거 대박이에요, 그거.
나는데 맛있어!
입안이 노래 연겨자 맛이에요.
아, 코에서 이거 불이 나요.
계속 계속 올라와요, 형, 이거. 이제 시작이에요.
노래하실 때 코 빵 뚫려야지 좀 잘 되니까.
이거 이제 시작이야.
언니 먹었다. 계속 올라와.
이제 시작이에요, 형.
단호박? 어떤 거예요?
왔다.
단호박이야?
베트남 언니 두 개. 아,
아, 여기 호떡.
그러니까
약간 세게 세게 한 게 호떡이네.
야.
없는데요.
근데 그래도 이 정도면
와.
진짜 먹어도 돼요?
진짜로?
너무
믿을 수 없다.
돌발 퀴즈 뭐 이런 거 없죠?
아니 근데 우리가 오늘 진짜 고생을 많이 했어요, 사실.
맞아요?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쵸, 돌발
맞아 맞아.
와, 또 우리 친구들 왔다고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시켜주셨나봐요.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원래 이렇게 먹는 게 아니에요?
네, 우리 이렇게 처음 먹는 거예요.
언니 이런 거 아닐까요? 이제 친구들 맛있는 거 이렇게 먹여놓고
자, 이제 먹었으니까 막
먹었으니까 하거나 아니면
새우잡이 하러 가라고.
찐피자요.
찐피자요.
그럼 가짜 피자일까요?
준다고요? 하룻밤 자고 가라고.
이건 왜 라벨이 없어요?
지금
아, 그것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도 방송이잖아요.
아, 그래서 그런 거죠? 소리 나는지 확인해 주세요. 까나리인지 아닌지.
네.
콜라 콜라 콜라. 네. 안 나, 냄새 안 나.
아, 네네.
코카콜라 달달한.
겨자 아니야.
아, 아니야.
이것도 냄새 한 번씩 맡아봐야 될 것 같아.
아니 콜라에다가 주사기로 막 까나리 넣어놓고
주사기요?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 치밀하게.
라벨이 없다 그래가지고.
와, 대박.
저 약간 먹으면서도 약간 불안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여기 무도 왔어요.
왜 그러시는 거지?
뭐 맞아요?
무 맞아?
무 맞아.
여기 마요네즈.
젓가락 필요하신 분.
젓가락 맞아요?
<laughs> 시간 재거나 그런 거 아니죠?
아, 뭐 그런가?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뭔가 이렇게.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이럴 리가 없는데 되게 불안하네요.
진짜?
그리고 지금 아, 다 계시는구나. 난 내려간 줄 알았어. 뭐 만들러. 아,
이게 편하게도 못 먹는구나. 계속 당하면은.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사람 의심하게 돼.
그래도 일단 넣어놓는 게 낫지 않아?
빨리빨리 먹어야 돼. 언제 먹을
근데 제작진분들이 계속 웃고 있어. <laughs> 약간 이렇게 웃고 있어요.
뭔가 상의하고 계셔.
나 마늘 먹어도 되지?
아, 그럼요.
우리 같이 오늘 취침 안 하니까.
오늘 누군가 뽀뽀할 일만 없다, 언니. 마늘 calls baby.
마늘 콜.
마늘 콜.
뽀뽀도 해요?
진짜 편견 없어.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
현정 씨랑 뽀뽀하면 벌칙 아니에요, 그거?
더 큰 대한민국을 원하지 않니?
뭐 재밌는 얘기라도 해야 돼요? 아니면 뭐 어떻게 해요?
약간 뭐.
아, 그래요?
진짜 그냥 먹어도
왜 이러지?
진짜 먹으면 돼요?
아, 이게 더 불안하네요, 진짜 언니. 맨날 뭐 하고 뭐 하면 줄게요 이런 것보다 더 불안하네.
미안, 미안.
뭐 작전회 하시는데?
그러니까.
아, 밑에 세팅하시는 거 아니에요? 흐뭇하게 웃고 계시다니까?
뭐 설거지 뭐 하고 가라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 막 갑자기 선착순 이런 거 어떡해요?
여기 안 끝나요.
막 두 명만 퇴근시키자를 너가 잡아 언니들.
안 끝나면
오케이. 내가 여길 막을게.
어제도 거기 스튜디오 불 꺼져가지고 그냥 가라 그런 거야. 안 그랬으면 계속 할 판이었어.
진짜요?
11시까지.
그분들이 이제 퇴근해야 되니까는 끝난 거지.
아, 방송 어제 거기.
제가 촬영 갈 때 뭐 걸면은 입맛 없어서 거의 많이 못 먹잖아요. 근데 진짜 마음 편히 먹으라니까 나 진짜 오늘 진짜 제일 많이
제일 많이 먹어.
맞아, 맞아.
맛있는데 근데.
아, 그리고 이게 약간 먹는 것도 혼자 먹는 것보다 여럿이 먹는 스튜디오 갈 때 더 먹는다니까.
맞아요. 좋아. 그럼 저희 컵으로 건배 한번 할까요?
아, 건배, 그래요, 건배.
네. 짠, 예하. 아, 출연료, 출연료.
아, 그래도 좋다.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그러니까 뭔가 여행 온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먼저 제일 어린이 먼저.
아,
이렇게 다 교복을 입고 왔잖아요.
나는 오늘 촬영하려고 교복 샀다. 손 들어보세요. 교복이 없어.
세계 국립문자박물관?
아니.
두유 예한
유도 예.
저 빠르니까 빨리 오셔야 돼요.
뭔가 뭐를 해야지 나와요? 찢어도 돼요?
아니, 하나도 안 보이는데요? 어디다 둔 거예요? 정말 아쉽네.
아 왜요? 아 왜? 주연아, 개까였다, 개까였어. 치타. 좀 어지러워서 포기요.
알아요.
아, 멋있다.
얘는 입으로도 하고 난 몸으로 하고 좀 힘들어.
글자를 몰라.
이 사람은 알고 있어. 아, 빨리 얘기하시오. 전 댄스 근데 오늘 공부하는 거 좀 빼주시면 안 돼요? 아니, 공부를 안 하고 저는 가수가 될 거예요.